그녀 충격적인 과거가 들켜지다.
후보.
휘문고 와서 댄스도 해줘야지. 라온 오빠들 와가지고 막.
아니, 학교에서 할 시간이 없었어요. 아니, 학교 짜증나네.
그녀의 한탄 이야기해봐.
학교 가기 싫어해요.
그녀 전교회장 출신인가?
아니, 전교회장 후보 출신이죠. <laughs> 저 전교회장 나갔었어요, 쌤.
그녀 전교회장 출신. 선거 뭐? 전교회장 후보 출신이라고? 나 이런 애들이랑 나는 친구 안 했어. 왜? 너무 엘리트이기 때문에. 그녀 충격적인 과거가 들켜지다.
후보. 그냥 후보. 비록 탈락. 후보는 누구나 될 수 있어요.
하지만 누구나 하지 않지.
아, 그건 맞죠.
그녀 영광입니다. 전 후보님 잘 부탁드립니다.
아, 너무 웃겨.
너는?
아니, 저희가 공약을 내세우잖아요.
공약을 내세요.
근데 보통 저희 학교에서 보통 공약을 내는 게 체육복 입을 수 있는 거랑, 그러니까 체육복 등교.
평소에
아니, 평소에는 입을 수 있는데 체육복 등교. 그거랑, 그리고 저희 축제가 저희는 그 공개가 아니고 이렇게 그냥 저희끼리 하는 거거든요. 재미가 없잖아요. 고등학교 축제를.
너희들끼리만?
응.
막 휘문고 와서 댄스도 해줘야지. 라온 오빠들 와가지고 막.
진짜 라온. 쌤 라온.
압구정고 라온 오빠들이 제일 멋있었어.
아, 무조건 라온인데요.
라온이 최고라고.
맞아요, 라온.
얼굴과 실력 그리고 인성은 모르겠지만 아무튼 모두 겸비.
라온. 맞아요, 라온.
아, 라온 오면 끝나지.
쌤 때도 라온이었어요?
당연하지. 라온 오빠들이 최고였다고. 휘문고는 그 응원단장 같은 스웩인데 별로야.
맞죠? 아, 힘을 좀.
하지만 얼굴은 괜찮아. 하지만 별로야. 라온 오빠들 나오면 무대 끝.
그쵸, 압구정 라온.
아, 압구정 라온 사랑해요. <laughs> 그래서 근데 그런 게 없다고 너네 학교는?
아, 그런 게 없어요.
아, 핵노잼.
아니, 그러니까 찬조는 오는데, 이게 네, 그 다른 학교에서 이렇게 막 못 와요.
아, 찬조만?
막 원래 그런 거 와가지고 막 저기 저 언니 예쁘다.
해줘야지.
저기 저 누나 예쁘다. 이러면 대신 전해드립니다. 이런 거 알았어요. 페북에? 그거 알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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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죠.
알아.
중동고는 대숲이 있어요. 그 중동 대숲에 막 가가지고 오늘 그 어디 무슨 막 화학부 아까 뭐 몇 시쯤에 그 뭐지?
아, 어.
진행해 주시던 그 오빠 혹시 이름이 뭐예요? 혹시 여자친구 있어요? 막 이런 거 알죠? <laughs> 혹시 여자친구 있으세요?
귀여워, 귀여워.
이런 거 알죠? 그럼 막 친구들 막 다 새겨.
알지, 알지. 댓글, 댓글. 야, 너다, 야, 너다, 너다, 너다.
야, 너다. 야, 이거 넌데? 야, 이거 너 각이다. 으아! 막 이러면서.
네 얼굴로 가능? 막 이런 거 있잖아.
<laughs> 알죠?
<laughs> 아.
근데 저희 학교는 그런 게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 그 뭐지? 그 축제 개방, 그리고 체육복 등교, 그리고 저희 그 버스, 아니 뭐지?
어.
학생증이 그 카드 되는 학생증 있잖아요. 근데 저희 학교는 지금 그게 안 된단 말이에요.
체크카드 안 돼? 아, 언제 쪽이야. 내가 학교 다닐 때도 체크였는데.
아니, 근데 저희도 원래 됐는데 그게 무슨 법이 바뀌면서 더 복잡해져가지고 쌤들 귀찮아서 그냥 안 해준 거예요.
아. 음.
원래 맨 처음에 카드랑 그 축제 개방이라고 썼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이 뭐지? 체육복 등교는 마지막에 넣어보자. 약간 마지막에 약간 기간 내에 제출을 했는데 체육복 등교를 마지막까지 안 넣었단 말이에요.
아, 최후의 보루 느낌. 음.
근데 아 뭔가 넣어야 될 것 같아서 걔네한테 물어를 봤죠. 혹시 우리 공약 하나 더 추가하고 싶은데 너네 의사를 물어보고 혹시 되면 추가해도 되겠냐? 이랬더니 걔네가 오케이를 했었어요. 오케이 그래 너? 이랬죠. 근데 애들이 걔네가 갑자기 자기네 그걸 베꼈다고 저희한테 태클을 거는 거예요. 아니 이거는 누구나 생각할 수 있는 그냥 가장 원초적인 그 공약인데 그거를 자기네 걸 가져갔다고 막 난리 부르시는 거예요.
아,
그래서 막 걔네랑 막 약간 완전 약간 이러고 이렇게 해서 3명 나가는 건데 제가 회장이었단 말이에요.
음, 오,
<laughs> 회장이었단 말이에요.
메인이었네?
그럼 그건 아니고 걔네 쪽 회장이랑 저랑 선생님이랑 셋이서 카톡방에 들어가가지고 어떻게 할 거냐 토론을 해보자 이런 얘기를 하다가 아니 내가 카톡으로 키보드 싸움.
와. 카톡으로. 키보드 워리어들의 싸움이다.
키보드 워리어.
따다다다다다.
그 쌤이 그쪽 애들 편을 들어주신 거예요. 근데 솔직히 뭐 그게 맞긴 한데 좀 마음에 안 들었죠. 어떡해요. 그래서 그래 뭐지 추가하지 말자 이러고 끝을 냈죠. 그래서 졌어요.
아, 약간 이미 부정 탔네.
응, 그래서 졌어요. 그 체육복 등교가 애들의 그 모든 염원이 서려 있거든요.
아, 근데 다행이다.
아 근데 만약에 제가 그때는 수시를 쓸 생각이었고 그리고 그 미술을 안 할 때였어요.
음. 아. 옛날에, 약간 옛날엔 비리의 세상이었잖아. 내가 학교 다닐 때만 해도. 그래서 강남권에서 그 여고나 이런 여자애들은, 난 여고였으니까 여고 중에서 전교회장 출신이면 적어도 이대 간다. 라는 거 있었거든.
그쵸.
이제는 정정당당하게 승부하면 되니까.
그럼요. 그리고 어차피 코로나 때문에 아무것도 안 했어요.
음. 아, 그러겠다.
그래서 1학년 때 학생이었거든요.
음. 아, 학생회 출신.
네, 그래서 학생회 출신. 저희 팀은 학생회 출신 2명이랑 그냥 공부 잘하는 여자 이렇게 한 명 해서 셋이 나왔고요.
음. 어.
막 엄청난 표 차이는 아니었어요.
다행이네.
그냥 9월 볼걸.
방송을 잘 듣고 답을 하시기 바랍니다.
10월이다. 이거 망하면 진짜.
아니 9월은 그게 있잖아요.
1번 대화를 듣고 남자의 마지막 말에 대한 여자의 응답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아니 여기 틀린 거 고쳐도 되네요, 쌤. 어떻게 하기 싫어.
Ma'am, would you like to